자, 존경하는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골렘 분석 영상이고요. 자, 골렘도 살짝 아쉬운 게 제가 반등 시점 정확하게 딱 잡아드릴 수 있었는데 다른 종목도 영상을 찍다 보니 좀 살짝 놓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엄청 중요한 위치, 앞으로의 가격 흐름 다 말씀드려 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4월 시장이 좀 어려웠었죠. 자, 이스라엘 공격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 국내 증시, 가상화폐 시장까지 크게 다 타격을 받았고요. 그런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차피 시장은요, 돌고 돕니다. 그리고 종목이든 뭐든 간에 많이 빠지면 빠질수록 강하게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절대로 그냥 끝나진 않습니다. 자, 공포에 질려서 남들 투매할 때, 자, 이럴 때 저점 잘 잡게 된다면은 정말 빠르게 크게 수익이 돌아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절대 흔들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골렘 같은 경우는 탈중앙화 오픈소스 네트워크를 목적으로 설계된 이더리움 기반의 DApp이죠. 자, 일반적으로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100% 모든 컴퓨터 파워를 사용하지는 못하는데요. 그래픽이 좋은 게임이라던가 영상 편집과 같은 컴퓨터의 자원을 많이 사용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같은 경우 컴퓨터 자원은 계속해서 놀게 되는 상황인데요. 골렘은 이런 유휴 컴퓨터 자원을 다른 사람이 이용할 수 있도록 빌려주고 있는 탈중앙 분산형 클라우드 시스템을 구현한 것이고요. 골렘 서비스를 사용하면 사용하지 않는 컴퓨터 CPU를 이 골렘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고, 필요한 사람들은 골렘 코인을 지불하고 CPU를 빌려서 사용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필요한 사람들은 골렘 코인을 지불하고 CPU를 빌려서 사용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골렘의 대표는 러시아의 줄리아 자비스토프입니다. 즉 러시아 쪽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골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자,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이 비트코인의 현재 흐름, 현재 위치를 봐야 되겠죠. 자, 모든 코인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올해 3월 초중반까지 상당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다가 현재는 그 흐름이 많이 바뀐 상황이 되었는데요. 자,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이 그동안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횡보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뭐 금리라던가 이스라엘 전쟁, 자, 이런 것들은 큰 의미는 없다라고 봅니다. 자, RSI 수치를 통해서 현재 종목의 과열 여부를 판단하는데 보시면 3월에는 93을 넘어섰습니다. 이때 80 이상이면은 과열인데 상당히 크게 과열이 되었었고요. 다행히도 지금은 과열에서 벗어난 상황이 됐습니다. 자, 수치로는 현재 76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상승 파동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되고요. 비트코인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3파죠, 이때. 자, 9월에 저점부터 올해 1월까지 고점까지 상승률이 94%가 되고요. 자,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대략 95%가 됩니다. 즉 비트코인의 상승 3파와 상승 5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이제는 단순 조정 구간에 들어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때도 보시게 되면 단순 조정 구간을 거쳐서 강하게 폭발을 했죠. 자, 똑같습니다. 결국에는 조정받다가 어느 순간 되면은 강하게 들어 올릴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종목 차트 보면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차트상 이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골렘 코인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최근에도 2021년보다 더 강한 모습이죠. 자, 저점 대비해서는 500%나 올라간 몇 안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강하게 올라온 종목이기 때문에 반등 시점 잘 잡게 되시면은 곧바로 탄력적인 상승 기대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현재 구간은요, 상승 파동 후에 하락 조정이 크게 된 상황이죠. 자, 현재 시점은요, 이때 구간하고도 유사합니다. 자, 이때부터 제대로 반등에 성공해서, 자, 이때는 440% 정도 상승이 나와줬고요. 자, 이제는 많이 떨어진 시점이죠. 거기다가 지금 계속해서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고 있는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다가 딱 두 번 찍어줬죠. 500원 근처에. 자, 여기가 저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 자, 큰 반등 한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 무슨 기법이나 이런 것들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종목 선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똑같이 생긴 것 같은 차트라고 하더라도 어떤 것은 1000% 가고요, 어떤 것은 2000% 가고, 자, 이렇게 가는 종목도 있는 반면에 어떤 건 그냥 민기적거리면서 안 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요렇게 생긴 세력은 조심해야 된다. 주식에서도 조막손 세력이라고 하죠. 코인에도 그런 세력이 좀 있습니다. 자, 멸치고래, 오늘 내일하는 고래도 있다는 거죠. 자, 아무 종목이나 매매하면 안 된다는 거고요. 자, 우리는 병원에서 잡는 그 고래 말고 제대로 된 고래를 잡아야 된다. 자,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골렘 같은 경우는 자, 2월에도 강한 상승 나와줬고 강하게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 고래가 들어왔다는 얘기고요. 현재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현 시점부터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서 저점 매수 그리고 매수 맥점을 잡아볼 만하다 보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맥점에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맥점이 2월에 정확히 나와준 종목입니다. 지난 1월에 세력이 특정 가격 라인에서 명확히 지지를 해줬고요. 자, 쌍바닥을 그려주면서 매수 맥점을 표시를 해줬습니다. 자, 이 바닥을 절대 깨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시점들이 매수 맥점의 시점이 되고요. 자, 굉장히 중요한 가격 270원. 이 가격은요, 무려 2021년도에도 매수 맥점을 줬었던 가격 라인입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2021년 6월 차트 보시면 자, 바로 이 시점이죠. 하락하던 종목이 상승 추세로 그런 전환하는 그런 시점이었는데 말씀드린 굉장히 중요한 라인 270원 라인을 종가상으로 깨지 않았다는 것이 핵심이고요. 자, 여기 보이시는 연두색선 50선도 깨지 않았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종가상으로요. 자, 그래서 이때 중요한 가격 라인인 270원이 현 시점에서도 올해에도 기준이 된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 종목 지난 2월까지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5파를 2월 26일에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 파동이 끝난 후에는 하락 파동, 하락 3파를 예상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하락 3파, 1파, 2파, 3파까지 다 진행이 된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 되었죠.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시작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500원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볼린저 밴드 중심선 아까 말씀드렸었죠. 자, 여기 중심선 기준으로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즉 이제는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 라인이 되고요. 이 가격 기준으로 대응할 수 있는 가격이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확실하게 반전을 기대할 만한 상황이다. 자, 500원이 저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2월에도 분명히 매수 맥점이 나와준 종목이고요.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도 그렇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매수 맥점의 시점을 못 잡아서 큰 수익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시점, 정확한 타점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